호흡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흡계. 호흡하는 곳이죠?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코, 폐, 기관, 뭐 기관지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호흡계에 속한 기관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데, 우리가 숨을 쉴 때 코로 들어가죠. 코로 들어가면은 기관이라는 통로로 가고, 아시죠? 저희 몸에 양쪽에 폐가 두 개 있는 거. 그 기관으로 들어가서 양쪽으로 갈라져서 안에 이제 잔가지들을 기관지라 부르고요. 기관지를 통해서 이제 폐로 들어간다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폐에서 조금 세분화된 구조가 있어가지고 하나만 설명할게요. 우리 보통 폐 한쪽을 그리면 이렇게 그리는데, 여기 지금 폐예요. 여기 지금 여기 내려온 여기에 기관이고, 이렇게 갈라져서 쭉 있는 잔가지가 기관지가 될 건데, 폐 안에 벽이 매끈하지 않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포도송이 같은 방들이 이렇게 있어요. 안쪽에 이렇게 포도송이 같은 방들이 있는데, 폐 안에 있는 조만한 포도송이 같은 방, 폐포라고 부르고요. 아니, 폐포는 왜 존재하는 거야? 라고 묻는다면은 표면적, 공기를 흡수할 수 있는 표면적을 넓히기 위해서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숨 쉬는 거의 원리, 호흡 운동의 원리 보겠습니다. 운동의 원리. 우리가 숨 쉴 때 들이쉬는 게 있고 내쉬는 게 있겠죠. 들숨하고 날숨 이런 겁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폐는 근육이 없어요. 그러니까 폐는 스스로 커졌다 작아졌다 할 수가 없고요. 압력에 의해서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건데, 수업하기 전에 일단 참고자료 잠깐만 쓸게요. 잠깐만 쓰면, 공기, 그러니까 산소든 이산화탄소 이런 산소를 포함한 공기들은 고기압에서, 고압력에서 저압력 쪽으로 이동하려는 특징이 있어요. 이런 거 좀 기억하셔야 돼요. 고에서 저로 이동한다라는 거 좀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숨부터 할게요. 숨을 들이쉬는 거죠. 지금 한번 숨을 크게 들이셔보면은 느낌이 오겠지만 폐가 커져 있을 거예요. 폐가 커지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마냥 외우는 게 아니라 들숨, 숨을 들이쉬면 폐가 커져. 왜 커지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 폐를 덮고 있는 갈비뼈 있죠? 들숨 때는 갈비뼈가 올라가요. 위쪽으로. 그리고 폐 아래쪽, 저희 약간 명치랑 배꼽 쪽에 가로로 된 막이 있는데, 가로막이라는 게 아래로 내려가요. 그림 한번 간단히만 그릴게요. 갈비뼈 이렇게 있죠? 지금 요 안에 폐가 들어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clears throat> 이게 갈비뼈, 요 아래쪽에 있는 요게 가로막인데, 들숨 때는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고 가로막은 아래로 내려가면 이 폐가 들어있는 요 내부 공간을 흉강이라 부르는데, 흉강의 부피가 커지겠죠. 흉강의 부피가 증가하면 흉강 내의 압력은 감소합니다. 감소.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폐가 있는 곳의 압력이 감소, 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바깥쪽은 고가 되기 때문에 밖에서 안으로 공기가 들어올 수 있는, 그래가지고 숨을 들이쉬게 되고, 그래서 폐의 부피도 증가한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날숨은 반대겠죠. 숨을 내쉬는 거죠. 폐가 작아질 거예요. 갈비뼈가 내려가요. 그리고 가로막이 올라갑니다. 그럼 아까 말했던 갈비뼈랑 가로막 사이에 있는 공간, 흉강의 부피가 쪼그라들면서 흉강 내의 압력이 증가, 한마디로 고가 되겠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바깥쪽은 저압력이 된다면 고에서 저로 공기가 이동하니까 공기가 폐에서 밖으로 나가는 날숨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폐의 부피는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폐가 작아지는 거죠. 이렇게 숨을 들이셨다 내셨다 할 수 있는 거고, 들이쉴 때는 산소를 가장 많이 들이시고요. 내쉴 때는 이산화탄소를 가장 많이 내보낸다는 거 아셔야 되고요. 자, 호흡기에서 제일 중요한 <clears throat> 기체 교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왜 칸이 안 맞지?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기체 교환. <clears throat> 자, 제가 숨을 들이쉴 때 공기 중에 산소를 내 몸으로 흡수해야 돼요. 그리고 내쉴 때 CO2가 나가려면 내 몸에서 CO2를 바깥쪽으로 내보내야 되죠. 산소는 넣고 CO2는 배출한다. 그런 걸 우리는 교환이라고 불러요. 기체 교환되는 원리가 뭘까? <clears throat> 분, 압, 차, 확산의 원리라고 하는데 이름이 좀 어려워서 그렇지 <clears throat> 내용은 어렵진 않아요. 여전히 고에서 저로 이동한다는 거고요. 확산 때문에 혹시나 물어볼까 봐요. 에너지 소모 있어 없어? 에너지 소모는 없습니다. 저희가 호흡하면서 산소 넣고 CO2 빼는 걸 기체 교환이라 부르는데 에너지 들어가지 않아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간단한 모식도 한번 그려볼게요.
폐 안에 공기주머니 뭐라 불렀죠? 폐포라 불렀어요. 폐포는 왜 존재해요? 표면적을 넓히기 위해서요. 폐포 주변에도 가느다란 혈관들이 있고요. 이 혈관은 어쩌면 우리 몸의 전체를 다 연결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을 한 바퀴 돈다라고 해서 모식도를 이렇게 원으로 그릴게요. 자, 현재 지금 11시 방향은 폐포가 있는 방향, 반대쪽 방향을 우리 몸의 전체, 즉 온몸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보통 온몸, 우리 몸을 구성하는 일반적인 세포를 조직세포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 지금 조직세포들이 있는 곳이에요. 자, 피가 시계 방향으로 돈다고 합시다. 현재 피가 폐포 주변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폐포 주변으로 왜 갈까요? 폐에서 산소를 공급받고 이산화탄소는 폐로 버리기 위해서 가는 거고요. 산소를 공급받고 나왔으니까 산소의 농도는 많아지고 이산화탄소는 버렸으니까 적어진 상태예요. 이 상태로 우리 몸으로 돌아올 거예요. 그럼 우리 몸을 돌면서 우리 몸에 있는 세포들한테 뭘 줘요? 산소를 주고 뭘 받아와요? 이산화탄소를 받을 거예요. 산소를 세포들한테 줬으니까 산소의 농도는 적어지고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많아진 상태로 다시 폐로 돌아올 거예요. 그럼 또 폐에서 산소를 받고 CO2를 버리고 산소 많아지고 CO2 적어지고 계속 돌고 도는 거예요. 현재 지금 이 그림에서 교환이 일어난 곳은 몇 군데일까요? 두 군데입니다. 폐포와 혈관, 혈관과 세포 사이입니다. 자, 11시 방향에 동그라미 볼게요. 폐포와 <clears throat> 모세혈관 사이에 기체 교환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외호흡이라 부르고요. 아래쪽 동그라미 모세혈관과 <clears throat> 조직세포 사이의 기체 교환이라는 것을 우리는 내호흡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물어볼 수 있는 제일 중요한 거는 산소의 <clears throat> 분압. 분압이라는 건 기체에서 농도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소의 농도는 폐포, 모세혈관, 그리고 조직세포. 어디가 농도가 제일 진할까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산소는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이동하고 모세혈관에서 세포로 이동하는데, 제가 기체들은 전부 다 고에서 저로 이동한다 했죠. 폐포가 고, 모세혈관이 저, 폐포가 진하고요. 모세혈관이 고, 조직세포가 저, 모세혈관이 더 진합니다. CO2는 똑같은 원리로 해보시면 폐포, 모세혈관, 조직세포. CO2는 어디서 유래되죠? 조직세포에서 유래되죠? 그래서 모세혈관으로 이동하고 폐포로 이동하는데, 기체들은 전부 다 고에서 저로 이동한다 했으니까 고에서 저, 고에서 저니까 요렇게 농도 표기할 줄 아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